응, 또 사야 돼.
개인 통화나 대화가 필요하신 분은 백신과 이용해 주십시오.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생활 규칙 실천으로 코로나19 극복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5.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4.
와 있네. 퀸제누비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여행지는 목포입니다. 목포에서 1박을 하려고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퀸 제누비아호가 출발 시간이 남아 있어서 부랴부랴 표를 이렇게 예약을 하고요. 그냥 번개로 여기에서 1박 하는 것보다 선상에서 1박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갔다가 내일 새벽 1시, 아니 오후 1시 배로 다시 목포로 올 거고, 목포 와서 다시 기차를 타고 제주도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이 없던, 계획이 없던 여행인데 어떻게 오다 보니까 이렇게 오게 됐네요. 오늘 어떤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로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제주입니다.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